머리 놓고 한번 세게 쳐볼게요. 저도 치킨윙 안 하려고 해도 머리를 그냥 가만히 냅두려고 하면은 이 뭐 차는 힘도 없고 공간도 없고 돌아가는 이 스피드도 없고 머리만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팔로 칠 수밖에 없고 당겨치는 샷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머리는 위아래로 움직이고 양옆으로도 움직입니다. 이 움직임이 분명히 있어야 여러분들이 임팩트 때 어떤 느낌으로 나와야 되냐면 백스윙 때 내려갔다가 차면서 이런 느낌이지, 그래야 임팩트가 이렇게 원심력이 최대치로 나랑 멀어지면서 힘 있는 임팩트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어드레스였으면 임팩트는 얘네가 차주면서 이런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게 아닌 거예요. 공간이 넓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임팩트의 이미지가 나와야 뭔가 팡! 이렇게 임팩트 있게 칠 수가 있는 건데.